문의 문화재 마을에 도착했습니다. 화장실 옆으로 해서 양성산으로 해서 팔각정까지 맨발 걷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한 바퀴 도는 코스인데 길이 얼마큼 되나 정확하게 모르겠네. 갔다 오면 알겠지. 초입이라 시멘트 길입니다. 어디 비가 많이 와서 다 파여서 돌이 많네요. 양성산까지는 0.9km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6시 11분, 한 10분 정도 출발한 걸로 보면 되겠네. 아, 비온 뒤라 전부 그냥 산마다 흙을 다 실고 내려와서 비가 이번 태풍이 아주 길이 완전 난코스. 돌바닥이네, 돌바닥. 그래도 우리는 한 번 한다면 딱 합니다. 올라가보자. 아, 좋다. 매매 소리도 좋고. 피촌 치든 막 나와. 6시 되면 많이 나온다는데. 여기는 황토 계단도 있네. 황토. 아, 여기는 좋네. 황토라. 아, 아, 여기가 양성 산성까지 다 올라온 것 같다. 아, 자, 청주 양성산성인데, 여기 산성, 여기 토성인데, 이렇게 흙을 쌓아놓은 것 같이 이렇게 됐죠. 여기 양성산 정상인 것 같은데, 아, 여기 정상 쪽으로 가는 길로. 이 길이, 여기는 사람이 별로 안 돼서 별로 안 좋은데, 그래도 일로 올라가서 가겠습니다. 아차. 어이, 이런 길은 뭐 되기만 해. 아유, 거미줄. 어이구. 양성산 탑 쌓아놓은 데까지. 아, 돌탑. 여기가 천말을 없어갖고 양성산 301m. 아, 양성산에서 이게, 예, 요들이 제일 멋있습니다. 이거 이렇게. <laughs> 멋있죠? 쌍둥이 바위. 자, 팔각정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오, 계단으로 쭉 내려가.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서 팔각정까지 가면은 정상입니다. 여기가 좀 가파라요. 양성산에서 내려와서 0.200m 밖에 안 되네. 팔각정까지 0.6km. 자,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천막 같은 거 있고 막걸리 팔고 그랬었는데 없어졌네. 지금 40분째 걷고 있습니다. 40분.
아주 조심조심 천천히 가서 시간이 오래 걸리네. 계속 오르막입니다. 아까지 아직. 이런 데는 뭐 올라가는 거는 올라갈 만한데, 이제 이거 돌아가면, 어우, 이거 잘못 밟아갖고 중심 잃었을 때가 문제예요. 맨발 걷기. 그때 힘을 줘서 꽉 밟기 때문에 그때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래 중심을 잘 잡고, 예, 발을 꽉 안 놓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중심 잃어가지고 다른 발을 확 돌려서 밟을 때 중심 잡기 위해서 그때 체중이 다 실려서 아유, 그때 엄청 아파요. 아, 거의 다 올라왔다. 1차 이제 성사까지 이렇게 다 왔네. 아휴, 날파리들이 하고 모기가 가까이 대들어서 수건을 여기다 이렇게 맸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팔로 이렇게 휘어주니까 뭐 이렇게 자꾸 안 해도 되고 <laughs> 수건도 안 도망가고 좋네요. 이게 아주 좋아요. 좋은 아이디어야. 야, 드디어 팔각정까지 왔습니다. 걸음수는 한 4,000걸음 좀 안 되네. 올라가 봐야지. 대청댐 아주 경치가 끝내줍니다. 오, 도원리 쪽, 저기 신탄지 쪽. 도원리 쪽은 안개가 그냥 구름 밑으로 그냥 쫙 깔려있네. 청주 쪽은 여기 원래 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. 하, 대청댐이 멋있다. 해는 중도까지 벌써 올라왔네. 작두산이 저기 있는데 여기다 조금 높은데 뭐 비슷한 것 같은데. 작두산 능선까지 왔어요. 여기가 고개 산 이름이 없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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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이렇게 올려놓기만 했네, 겁니다. 이렇게. 아유, 이렇게 해야 되겠다. 발 인증 378m. 아까 본 게 작두산입니다.
아, 경치 좋다. 자, 하산 중입니다. 아유, 독수리바위까지 왔어요. 독수리바위 잘 보이나? 뭐, 나무도 이게 다 잘랐네. 자, 독수리바위. 독수리바위 같이 생겼네. 독수리바위라고 해. 여기는 계족산 황토길 같으네. 오, 여기만 딱 황토길이야. 워싱 하는데 좋습니다. 드디어 다 내려왔습니다. 아유, 밤가시가 많으네. 오, 오, 오. 밤가시가 많아, 밤가시. 피해서 가야지. 다 내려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 지도 안내. 주차장에 시작해서 양성산의 삼거리에서 팔각정자, 이렇게 독수리바위에서 삼거리에서 이게 현위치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. 한 바퀴 쫙 돌았습니다. 한 바퀴. 한 바퀴 도니까 4km 나오네. 4km. 4km 조금 넘는데 한 2시간 20분 정도 걸렸습니다. 천천히 가니까 뭐 놀면서 설설 하니까 좀 그렇게 걸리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운동하였습니다. 근력 운동만 좀 더 하면 되는데 맨발 걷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아이고, 빡시네, 이거.